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군입니다. 예, 앞으로는 이제 태훈이가 아닌 태군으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름 자주 바뀌어서 죄송합니다. 앞으로 이게 변경 없을 거고요. 그리고 아 제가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화천으로 떠나게 됩니다. 일을 하러 가게 되고요. 며칠을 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아마 영상을 못 올릴 거예요. 왜 그러냐면 거기가 군부대를 영, 그 일을 하러 가기 때문에 아마 영상 촬영이 아마 불가능할 거라는 생각에서, 그래서 저번 주에 거의 매일 올리다시피 한 거거든요. 뭐 진짜 이것저것 막 올렸었는데, 일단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, 조회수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서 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꾸벅. 그 지금 구독하신 분들한테 너무 제가 항상 감사하는 거 알고 계시죠? 예, 그리고 혹시 가능하다면, 재밌다면 주변 분들에게 알려주시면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한 주말 지나서, 지나면 좀 올 것 같은데, 뭐, 뭐, 드릴 말씀이 많았었는데, 또, 또 하려니까 또 생각이 잘 안 나네요. 아니, 여러분, 이번 주에 뭐, 날씨가 그렇게 안 추우니까, 뭐, 즐겁게 인천에서, 화천은 너무 춥대요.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진다고 해갖고, 약간 거, 걱정이 많습니다. 일단 잘 다녀올게요. 그리고 여러분도 한 주 동안, 뭐, 저 없는 동안, <laughs> 네, 잘 지내시고요. 그리고 뭐, 별탈 없이 제가 갔다 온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혹여나 화천에서 올릴 수 있을 만한 영상이 있으면은 제가 올려서 바로바로 여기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 잘 지내시고요. 한 주 잘 보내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저는 잘 다녀오겠습니다. 태군이었습니다. 빠이.